Jo in twenty nineteen. 이 영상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제 순간의 기록들입니다. 작년 한 해에만 퇴사, 이직 등등 <laughs> 정말 순탄치 않았어요. 먹고 살기 위해 항상 격렬히 힘을 주고 살았습니다. 이제는 나른하게 정말 아무런 미동도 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싶어요. 까치가 울면 좋은 소식이 온댔는데 뭐 작년 한 해 딱히 그렇지도 않았어요. 시골집의 아기 개냥이는 이제 커서 벌써 엄마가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도시로 데리고 나와 함께 살고 싶었는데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사실 작년 여름은 티나지 않게 아주 매우 정말 너무 외로웠어요. 내 고민을 함께 들어주고 같이 할 사람이 정말 절실했어요. 물론 만날 친구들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었어요. 이렇게 가끔 만나서 나쁜 음식들도 신나게 먹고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기도 해요. 작년 인생에서 가장 많이 는 건 몸무게와 끝없는 인내심이었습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입니다. 나의 페퍼톤스는 어김없이 나의 도시를 찾아와줬고 전 어김없이 일 년 중 그날이 가장 손꼽아 기다리며 티켓팅에 성공했어 여름 가장 행복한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올해도 잊지 않고 나의 도시를 찾아와 주세요. 그냥 작년 여름은 내 인생에 크고 작은 여러 상처들이 만들어냈어요. 진짜 할 말은 너무 많지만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입니다. 제 마음은 북극곰 옐리로 대신 이렇게 전해요. 물론 이렇게 엄청나게 신나고 판타스틱한 공연을 함께하기도 했습니다. 이분들은 롱아일랜드 재즈밴드라는 스윙 재즈 밴드입니다. 이천십구 년 자라섬 축제에도 초청되어 갈 만큼 실력파 밴드분들로 이 멤버분들은 정말 한 분 한 분이 그냥 다 너무 사랑스러우세요. 이천이십 년 일월 현재는 제주도 순회 공연 중이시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분들 공연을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폭우와 함께 템플스테이도 했습니다.
어, 그랬어요.
힐링이 목적이 아니었고 누적된 스트레스로 체력이 이미 너무 고갈된 상태라서 정말 피곤했던 기억이 나요. 게다가 몇 년 전 방문했을 때 호기심으로 백팔 배 도전해본 뒤로 몸져 누운 기억이 있어서 이번엔 생각도 일초 망설임도 없이 백팔 배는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작년 발견한 동네의 커피 맛집입니다. 겨울엔 생일이다 뭐다 쿠폰을 많이 받아 스타벅스에 자주 들렸지만 초여름 제 아지트는 단연코 이곳이었습니다. 젊은 부부로 추정되는 분들이 운영하시는 곳인데요. 소심한 성격으로 아직 물어보지 못했으니까 어디까지나 추정일 뿐입니다. 가을이 왔고 전 가끔 점심도 못 먹을 만큼 너무 바빠졌어요. 제가 왜 페리 혼자 탔는지는 묻지 말아주세요. 우울해지니까요. 우울증엔 햇빛이 그렇게 좋대요. 돈도 없고 살도 찌고 비타민 D도 만들 겸 자주 걸어 다녔지만 그닥 소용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마음대로 일이 안 풀려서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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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상했다. 그 정도만 알아주세요. 공연장의 콘솔은 아주 기본적인 동작만 가능하도록 배웠어요. 콘솔이 너무 복잡하고 또 막주인 저는 콘솔에 대해서는 더는 알고 싶지 않아요. 쌀쌀하다쯤의 공연은 요즘 간택되어 고양이를 키우신다는 인디계의 아이돌 내색과 함께했습니다. 음악이 너무 좋아서 함께 공연을 진행했는데 어서 빨리 큰 회사에서 이분 좀 데리고 가셔서 더 무럭무럭 성장하셨으면 좋겠어요. 공연이 끝나고 항상 이렇게 뒷정리가 절 기다립니다. 막노동의 현장입니다. 의자 포개기 같은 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따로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통장의 잔고가 바닥을 치지만 오 일이나 하는 연말 공연을 도저히 안 갈 수는 없었어요. 이틀 정도 하면 딱 눈 감고 안 가려고 했었거든요. 페퍼톤스 종신 서클에도 가입하고 씩씩하게 잘 살겠다는 선서도 함께 했습니다. 근데 공연 중 이미 정신을 차려보니 예매해준 막차는 이미 출발한 뒤였다는 거. 이천십구 년은 이미 지나갔어요. 우울했던 일이든 섭섭했던 일이든 속상했던 그런 나쁜 일들은 전부 지나갔단 말이에요. 이천이십 년은 안 좋은 일이 닥쳐도 항상 씩씩하고 꿋꿋하고 상냥하게 살아가요.